안녕하세요. 충현교회 선교위원회 지도로 섬기고 있는 강성은 목사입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충현교회 귀한 일꾼으로서 특별히 권사로 피택된 귀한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는 다름이 아니라 충현교회 선교사역에 대한 이해의 시간입니다. 갈릴리홀에서 만나서 우리가 함께 이렇게 교제를 나눠야 되는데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이렇게 온라인 강의로 대처하게 된 점 먼저 양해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오늘 이 시간을 준비하면서 우리 충현교회 선교사역 말 그대로 무엇이 진짜 선교이고 또 어떻게 하는 것이 효과적인 선교의 방법일까라는 주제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방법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봤지만, 그래도 우리가 충현교회 중직자라면 우리 충현교회가 그동안 어떻게 선교했고 어떻게 이제 앞으로의 방향을 가지고 나아가야 될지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다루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겠다 싶어서 오늘 이제 강의안을 충현교회 선교사역에 대한 이해를 준비하면서 지난번에도 한번 발표했었던 이천이십 년도 충현교회 선교 전략에 대해서 잠시 짧게 시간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보내드린 강의안을 보면 총 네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장은 전체적인 이십 년의 우리 충현교회 선교사역에 대한 개관으로 볼 수가 있고, 나머지 세 장은 우리가 지난 주간 충현에도 나갔던 충현교회 선교 전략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충현교회 선교라면 가장 먼저 우리가 첫 번째 유인물 보시면 이전 선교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이해를 하는 것이, 우리가 과거를 알아야 이제 현재를 살아가고 또 미래를 준비할 수 있듯이 우리 이전의 선교에 대해서 우리가 짤막하게 좀 살펴보면, 첫 번째로 우리 충현교회 선교 전략은 매우 분명한 선교 전략이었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었냐면 바로 우리는 가서 직접 복음을 전한다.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많은 성도들이 특별히 복음 전도를 위한 집중된 훈련을 했습니다. 과거에는 제가 이제 경험하지 못했지만 정말 열심히 심사하고 또 열심히 훈련하고 정말 열심히 기도했고 또 특별히 선교하는 기간 동안에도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정말 귀한 사역들을 잘 감당했던 그런 소식을 제가 계속해서 듣습니다. 그래서 복음 전도를 위한 집중된 훈련이 계속되어 있었죠. 그래서 분명한 선교 전략, 우리가 가서 직접 복음을 전한다. 두 번째로는 집중된 훈련을 위해서 팀 훈련. 그 빠지면 절대 안 되고 모든 팀원이 다 함께 모여야 그것이 훈련으로 인정되어지는 그런 훈련들을 진행됐습니다. 그 다음에 평신도 위주 소그룹 단위. 어, 제가 그 충현교회 처음 오고 나서 나중 얘기를 들어봤는데 제 이전에 계시던 이제 모든 교역자분들이 전부 다 이제 단기 선교를 다녀왔다라는 것을 제가 그 소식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그러나 교역자지만 팀원으로, 우리 팀장은 우리 안수이사님, 권사님들이 이제 평신도 위주로 열심히 소그룹 단위로 해가지고 귀한 선교 사명들을 잘 감당했다는 그 소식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를 위해서 교회가 우리 항공료를 이제 자비량으로 부담하면 나머지 이제 숙식이나 교통비 모든 비용들은 교회에서 재정적으로 지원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보시면 전체주의적인 정책이 가장 긍정적인 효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지금도 그렇겠지만 모든 성도들, 특별히 중직자라면 선교나 동역교회 전도 지원 사역을 누구나 한 번쯤 이상은 다 다녀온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교회의 하나됨, 특별히 교회 안에서 중직자, 교회를 섬기는 일꾼이라면 전도뿐만 아니라 선교에도 당연히 동참해야 된다. 그래서 모두가 다 함께 그 사역을 감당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면서 긍정적인 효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의 전략은 무엇이냐면 우리 충현교회 에프엠티씨라는 그 기본 훈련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외국인들이 우리 한국에 들어와 가지고 근로자로 일하지만 특별히 근로자로 일하는 것만뿐만 아니라 신학을 공부하고 또 자국에 돌아가서 목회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훈련되어지는 그 모든 과정들을 교회가 함께 지원하고 또 그것을 우리가 후원하는 그런 전략이 우리 충현교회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충현교회 이전에 전략이 이러했다면 이제 우리 충현교회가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방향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충현교회 선교에는 전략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한규삼 담임 목사님께서 충현교회에 오셔서 이제 금요 집회 가운데서도 시리즈 설교를 가장 먼저 진행하셨던 것이 충현교회 선교 전략이었죠. 그래서 다섯 번에 걸쳐 가지고 충현교회 제일 첫 번째 강조하셨던 게 선교에는 전략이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우리 충현교회가 그동안의 전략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죠. 그러나 보다 더 전문적인 전략을 가지고 집중적으로 우리가 그 사역을 감당할 때 더 많은 열매가 맺힐 것을 기대하면서 충현교회 선교 사역이 변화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보면 단기 선교 중심의 선교에서 선교지 중심의 선교로 전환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 귀한 권사님들, 피택자분들께서 잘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무슨 말이냐면 어, 선교라는 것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 충현교회 안에서는 단기 선교, 특별히 내가 가서 복음을 전하고 오는 것을 우리가 단기 선교라고 이해했지만 그것만이 단기 선교가 중요한 중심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우리가 복음이 전달되어지는 매개체뿐만 아니라 그에 대한 수반되어는 모든 활동들을 우리는 다 선교라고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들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훈련받고 가서 내가 받, 은혜 받고 오는 것 물론 중요합니다. 우리가 선교 가서 함께 공동체로서 함께 은혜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선교지가 효과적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그런 면에서 우리 충현교회가 그동안의 선교 사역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았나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노방전도를 제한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제한 접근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냥 말 그대로 이제 우리가 전하고 얼른 이렇게 우리는 그 지역에서 나오지만, 그렇게 되면 그 다음에 그곳에 남아있는 현지 선교사님들 뿐만 아니라 기독교인들이 오히려 어려움에 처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선교지에 도움이 되는 선교를 우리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변화의 목표를 우리가 가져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아까도 말하는 것처럼 내가 경험하는 선교의 중요성. 물론 우리가 가서 안 믿는 사람들을 만나고 가서 복음 전하는 거 중요하지만, 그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큰 것은 가장 선교의 목적은 선교지의 예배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교지의 예배가 세워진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성도들의 모임, 또 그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그 모습들, 그러한 그 모습들이 세워지는 것. 특별히 교회의 건물이 세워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건물도 중요하지만 그 모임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가 세워지는 것이 가장 큰 변화의 목적이라고 우리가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그 변화 노력의 성과를 계속해서 우리 한교자 목사님 오신 후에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겠죠. 무엇입니까? 조직이 변화됩니다. 기존 조직에서는 어떻게 되냐면 선교를 가보신 분들, 또 특별히 총무나 아니면 팀장이나 뭐 회계, 서기로 이제 와보신 분들은 선교위원회 사 층에 와보시면 기본적으로 예전에 관리분과, 지원분과, 훈련분과 뭐 그렇게 이제 부서들이 있었지만 지금은 그 나라별 전략을 수행하기 위한 부서가 개편되었습니다. 그래서 단기 선교는 지원과 훈련을 이제 담당하게 되고 그 나라의 현재적인 맞는 실제적인 훈련과 또 선교 정책, 선교 방향을 진행하기 위해서 부서가 선교 일 부, 선교 이 부, 선교 삼 부. 이 선교 일 부, 이 부, 삼 부는 실제적으로 나라별로 제한 접근 지역과 그 다음에 우리가 노방전도를 쉽게 할 수 있는 접근 지역, 뭐 그 다음에 우리가 좀 더 어렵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A국이라든지 그런 나라들을 대상으로 한 선교 삼 부가 이렇게 국가별로 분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행정 업무를 담당하는 기획행정부가 있고 또 기존에 있었던 우리 의료선교부가 전문인 선교부, 의료선교부를 포함한 전문인 선교부로 이름이 변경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의료선교뿐만 아니라 뭐 이미용뿐만 아니라 전문인들이 가지고 가서 그것을 나누고 또 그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그런 선교를 할 수 있도록 전문인 선교부, 또 계속해서 외국인 선교부가 그대로 이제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는 우리 충현교회 선교위원회가 추구하는 변화의 초점은 뭐냐면 선교 권역별 혹은 나라별로 선교 수행의 중장기 목표를 설정하는 겁니다. 그냥 가서 복음만 전하고 뿌리고 오면 된다. 나머지 열매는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나라에 대한 또 우리가 하고 있는 선교지에 대한 분명한 장기적인 전략을 가지고 그곳에 어떻게 하면 예배를 더 잘 세우고 있을까? 어떻게 하면 현지에 하나님 나라를 더 넓혀갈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나라별 전략을 세워가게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선교 일 부, 선교 이 부, 선교 삼 부로 이렇게 나눠, 부서가 나눠지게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면 선교를 돕는 손길과 선교지의 긴밀한 연결이 있어야 될 줄 압니다. 무슨 말이냐면 선교는 어쨌든 우리가 함께 하는데 교회도 하고 공동체가 선교를 합니다. 물론 개인적인 선교도 우리가 할 수 있겠죠. 그러나 선교를 돕는 손길, 즉 한 나라를 품은 기도 동역자들이 함께 그 나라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소식들을 공유하며 그 필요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돕는 기도로 사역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 우리 교회 안에 나라별에 대한 예를 들면 베트남이라든지 뭐 몽골이라든지 그렇게 본인이 헌신하는 그 나라들에 함께 공동체로 모여서 기도할 수 있는 기도 공동체, 또 그리고 그 기도하면서 그곳의 필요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수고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의 긴밀한 연결이 되기를 지금 변화의 초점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교 규정 및 훈련의 현실화, 다양화, 합리화를 우리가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선교는 이제 선교의 방식이 계속해서 바뀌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복음이 쉽게 쉽게 나라마다 전해 들어갈 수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노방전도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같은 경우는 여러 나라에서 노방전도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금지되어 있는 나라에서 우리가 위험을 무릅쓰며 하는 것보다 어떤 것이 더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것인가, 그에 따른 단기 선교 방법이 바뀌게 되죠. 그래서 단기 선교 방법이 바뀌기 때문에 과거 이전에 했던 그 사영리에 대한 언어 훈련, 물론 언어 훈련도 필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실제적으로 필요한 선교 훈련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다양화, 현실화, 합리화를 지금 선교위원회에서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으로 이제 우리 충현교회가 어, 보다 더 이렇게 진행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특별하게 감당해야 될 것은 이제 우리 한규산 담임 목사님께서 오셔서 지금 특별히 사역하고 있는 A국에 대한 선교, 특별히 소수민족들, A국에 이제 다양한 민족들이 있지만 소수민족 또 그들 안에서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그런 선교를 감당해야 될 것이고, 두 번째로는 외선부 출신 현지인 지도자 세우기에 대한 계승 발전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현재 에프엠티씨를 졸업한 우리 외선부 출신 지도자들이 각 국에서 지금 열심히 선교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 나라를 위해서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데, 그분들에 대한 다시 한번 이제 긴밀한 사역적인 연결뿐만 아니라 현재 외선부 안에 있는 우리 훈련생들을 보다 더 이렇게 효과적으로 훈련하고 양육해서 정말로 하나님 나라에 필요한 일꾼으로 세워가는 일에 우리가 충현교회가 계속해서 조금 더 힘을 써야 되겠다라는 그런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새로운 전략에 입각한 통일 준비. 이것은 이제 선교 삼 부에서 통일부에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과거에 북한 선교에 대해서 우리 충현교회가 특별히 고 김창일 목사님께서 특별한 그 비전과 꿈을 가지고 일들을 감당하셨는데 그 사이에 이제 잠깐 중단이 되었습니다. 그 중단되었던 통일 선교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당장 그 사역을 좀 실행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보다 더 차근차근 준비해서 다시금 그 사역들을 우리가 펼쳐내는데 지금 현재 준비하고 있는 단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슬람 선교 등 창의적 접근 지역에 대한 관심, 우리가 A국에 대한 소수민족뿐만 아니라 우리 중앙아시아, 특별히 여러 가지 이제 그 기독교에 대한 여러 가지 반, 그 박해를 가하고 있는 특별히 무슬림 지역들에 대해서 우리가 보다 더 효과적인 관심을 가지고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될지 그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더 이제 선교위원회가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장을 보시면 어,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에 대한 올해 이천이십 년도에 대한 선교위원회의 계획입니다. 표어는 선교의 지경을 넓히자. 그리고 사역 방향은 선교사역의 두 개의 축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그동안 우리 충현교회가 해왔던 단기 선교팀 파송을 통한 선교사역의 지속적인 수행을 하는 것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고, 두 번째로 보면 국가별, 권역별 현지 선교 전략을 구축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단기 선교를 다녀왔고 다녀온 곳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그 지역에 대해서 무엇이 필요하고 어떤 사역이 효과적인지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보다 더 전략적으로 보고, 예를 들면 어린 사역이 효과적인 곳에는 어린 사역을 하게 되고, 아니면 뭐 다른 뭐 사역들이 필요하게 될 때는 그런 사역들을 우리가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선교 전략들을 세워가는 것이 충현교회 사역의 두 가지 방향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십 년도의 선교 전략을 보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세 가지 선교 권역별 선교 수행의 중장기 목표를 수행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조직 개편했고 목표값이 분명한 단기 선교 전략을 우리가 추진하고 있고, 단기 선교의 경험 및 정보를 바탕, 우리가 그동안 이십여 년 동안 계속해서 단기 선교했던 그 모든 자료들을 정리하고 현지 기반, 과연 어떤 방법이 그 나라에 가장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그런 전략들을 세워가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선교지와 선교를 돕는 손길의 긴밀한 연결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듯한 선교지와 기도 공동체와 연결, 그리고 그 기도 공동체가 지금은 잠시 중단되어 있는 내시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 일교육관에서 진행했던 그 나라별 매주마다 그 나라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지금 현재는 선교를 다녀오신 분들, 그 다음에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함께 기도하고 있는데, 정말 내가 선교를 가지 못해도 내가 그 나라 그 사역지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기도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이 선교위원회의 두 번째 전략입니다. 그 다음에 선교지와 후원교구 연결. 우리가 예전에 김동완 목사님 계실 때 한 교구가 한 교회, 한 나라를 품고 교회를 개척한다라는 그 중간에 전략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계속해서 이어서 한 교구가 이제 선교지에 선교위원회가 전체적으로 지도하고 있는 그 선교지에 대해서 교구가 함께 힘을 모아서 동역하며 그것을 돕는 그런 손길의 연결이 우리 충현교회 선교위원회에서 지금 현재 수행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선교 규정 및 훈련의 현실화 다양화 합리화. 앞에서 말씀드렸던 효율적인 선교 규정들을 우리가 새롭게 제정해가지고 변화의 흐름에 맞게 탄력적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지금 선교위원회가 진행하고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사역 방안은 단기 선교팀 파송 통한 단기 선교 사역을 수행하기 위해서 원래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 열세 개국 사십구 개 팀이 선교를 다녀왔고, 그 다음에 이제 태국 및 카자흐스탄 올해 첫 선교로 우리가 시행하려고 했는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안타깝게 진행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단기 선교팀 파송 계획안이 열다섯 개 국가 사십사 개 팀의 이제 선교 계획이 지난 주간 충현을 통해서 이제 공지가 되었는데, 또 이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선교에 헌신하고자 신청서를 내셨는데 아쉽게도 지금 현재 코로나로 인해서 중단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두 번째로 보면 국가별, 권역별 현지 선교 전략, 전문 선교를 지향하고 있죠. 어떻게 그 나라의 효과적인 선교를 세워갈 수 있을지. 그래서 우리 충현교회는 현재 현지인 사역자 및 협력 선교사를 계속해서 임명하고 그분들의 사역을 돕고 또 우리가 그곳에 가서 단기 선교를 돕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현황은 우리 충현교회는 현지인 사역자는 여섯 개국에 현재 아홉 명의 사역자가 있습니다. 어, 유인물에 이제 열 개의 사역자가 있는데, 열 명의 사역자가 있는데, 어, 스리랑카의 가미니 목사님은 현재 이제 충현교회와의 계약이 해지되어 있는 상황으로 이제 아홉 분의 사역자들이 지금 세계 곳곳에서 열심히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고, 협력 선교사님은 여섯 개국의 일곱 가정 우리 선교사님들께서 열심히 귀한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스리랑카의 김영훈 강기엽 선교사님, 또 스리랑카 윤혜균 이미순 선교사님, 라오스의 이상범 목사님, 이행숙 선교사님, 미얀마의 강영민 선교사님, 그다음에 베트남의 윤다니엘 신민순 선교사님, 태국의 한용관 신은수 선교사님, 그다음에 카자흐스탄의 최동현 이동숙 선교사님께서 열심히 지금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수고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충현교회가 올 한 해 또 여러 가지 귀한 사역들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특별히 오월 달에 몽골 목회자 세미나와 어, 인도네시아 목회자 및 교사 세미나, 또 카자흐스탄 한인 선교사연합회 수련회를 어, 충현교회가 또 이렇게 준비하고 진행할 예정이었는데, 현재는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훈련과 세미나, 어, 컨퍼런스가 지금 현재 연기되어 있고, 또 하루속히 재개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의 기도가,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권역별 담당자 선정 및 권역별 조직화, 아까 말씀드렸던 선교 일 부, 이 부, 삼 부가 나라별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교 일 부는 비교적 복음이 쉽게 노방전도할 수 있는 지역들로 구성되어 있고, 이 부는 이제 베트남, 라오스, 인도네시아, 스리랑카, 네팔, 특별히 노방전도가 금지된 지역이 선교 이 부의 지역입니다. 또 선교 삼 부는 A국, 중, 그 북한, 중앙아시아, 특별히 이제 무슬림과 통일 선교를 전체적으로 기반으로 하고 있는 선교 삼 부가 이렇게 조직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권역별 기도회 담당 및 권역별 전문 선교를 수행하고자 이제 해당 주마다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마다 선교 일 부 국가들을 위해서 이 부, 둘째 주에는, 셋째 주에는 삼 부, 이렇게 외선부 지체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권역별 기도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루속히 코로나가 종식되었을 때 우리 피택 권사님들도 그 선교지의 마음을 품고 함께 기도로 동참해 주시길 제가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파송 선교사 발굴 및 훈련을 위해서 청년부뿐만 아니라 어렸을 적부터 선교사로 헌신한 이들을 위해서 충현교회가 선교사들을 발굴하고 또 훈련시켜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계속해서 선교사를 파송하는 사명들을 이제 감당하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특별히 충현교회가 앞으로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선교 영역은 무슨 말씀이냐면, 저 개 교회마다 그 귀한 선교 전략을 가지고 나라들이 선교를 진행하고 있는데, 특별히 각 교회의 규모에 맞게 감당해야 될 사역들이 있습니다. 어, 조그만한 교회 보고 뭐 여러 가지 그런 큰 사역들을 할 수는 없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마다 이제 감당할 수 있는 선교 영역이 있고, 우리 특별히 한규상 담임 목사님께서 그 위임식 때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냐면, 충현교회에 걸맞는 선교와 전도에 열심히 힘쓰시겠다라고 말씀하셨듯이, 우리 충현교회만이 감당할 수 있는 특별한 사역들이 있다면 첫 번째로 이제 A국에 대한 소수민족 선교가 있겠죠. 그래서 디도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가지 사역들을 지금 준비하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외선부 출신 현지인 지도자를 계속해서 지금 현재 몇 명 되지 않지만 보다 더 외국인 그 사역자라 아니면 일꾼들을 세워서 그들이 다시금 고국에 돌아갔을 때 그 지역과 나라를 살릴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로 세워갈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우리 충현교회가 감당하고자 합니다. 세 번째로 보면 새로운 전략에 입각한 통일준비, 선교 삼 부에서 지금 현재 어, 매달 한 주에 한 번씩 기도회를 가졌었는데 지금은 갖지 못하지만 그 기도회로 준비하면서 앞으로 충현교회가 다시금 이 통일 선교 사역에 준비하며 기도로 이렇게 나아갈 수 있는 방향들을 지금 찾아, 찾고 있는 중입니다. 그다음에 네 번째로는 이슬람 선교 등 창의적 접근 지역에 대한 관심들을 계속해서 우리 충현교회가 준비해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사 번을 보시면 계속해서 이제 조직 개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그 방안들이 있는데요. 지금 올해 이제 또 바뀌게 된 것이 항공료 자비량이 이제 비율이 올라갔는데, 이것은 그 중고 청년 일부 에바다고 외선부 지체는 그대로 현행을 유지하고, 그다음에 그 현행 유지뿐만 아니라 이제 항공료가 올라간 비, 부분, 비용 절감인 부분들에 있어서는 계속해서 선교지 현장에 필요한 그런 사역 지원을 우리 충현교회가 계속해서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더 여러분들께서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다음에 선교훈련의 현실화 및 다양화, 씨엠티씨 훈련 프로그램을 개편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언어훈련과 복음전도 제시 훈련뿐만 아니라 다양한 훈련들, 실제적으로 선교지에 가서 해야 될 어린이 사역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선교 훈련을 진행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훈련 및 점검, 심사 과정을 세분화해서 또 특별히 그 사역에 필요한 훈련으로 점검할 수 있는 그런 과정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여러분들이 나눠드린 강의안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참고 자료는 우리 충현교회가 과거에 열심히 이렇게 선교했던 과거의 역사들을 지금 이제 표로 이렇게 보여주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이 과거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과거를 기반 삼아서 보다 더 많은 성도들께서 단기 선교에 적극 동참해 주시고, 또 선교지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데 기도로 아니면 물질로 여러 가지 충현교회가 귀한 선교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많은 기도와 협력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함께 갈릴리로에서 만나지 못하지만 아쉽지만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우리 충현교회에 대한 선교 사역을 보다 더 정확히 이해하시고, 또 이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가는 선교사, 보내는 선교사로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민족복음화 세계 선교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로 동참할 수 있는 우리 피택 권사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울러서 우리 하나님 나라의 충현교회 일꾼으로 섰을 때에 정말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충성된 일꾼으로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피택 권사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